어떤 사람은 나는 진짜 너 편이야, 너 편이니까 하는 얘기야 하면서 말을 하는데, 말을 잘 들어보면은 조언인 것 같은데 그 조언이 진짜로 나를 위한 조언이라기보다는 자기 이득으로 가져가는 것 같아. 자기 말을 내가 듣는지 안 듣는지를 확인하고 자기 말을 들었을 때 자기가 우월감을 느끼려고 그러는 것 같아. 이런 느낌들이 다 있어요.
무조건 긍정적인 태도가 오히려 감정을 더 힘들게 만들 수도 있나요?
감정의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가 자연스럽다입니다. 그 자연스럽다는 거는 바꿔 말하면 무조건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사회적인 편견상 긍정적인 감정이 좋은 거고, 긍정적인 게 많을수록 좋은 사람, 부정적인 게 많으면 안 좋은 사람, 이런 식의 편견이 있습니다. 그 편견을 가지고 내 마음을 바라보면 자연스러운 그때그때 내 감정을 인정을 못해요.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이 들만한 상황에서도 그거를 막 억압하고 괜찮아 괜찮아 쿨하게 스스로를 막 가스라이팅하고 긍정적인 것만을 부각하고 한쪽으로 막 몰아세웁니다. 제가 비유를 드리면은 감정은 파도와 같다라고 설명을 드리곤 하는데요. 저도 이제 파도에서 서핑을 배우면서 느꼈고, 전문가인 서퍼들과의 대화를 통해서도 아, 이게 감정이랑 파도가 똑같구나를 많이 느끼는데, 뭐냐면은 파도는 뭐예요? 자연이에요. 자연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니까 파도의 방향과 높이와 뭐 바람의 속도나 불규칙적인 거는 어떤 사람도 예상할 수도 없고 또 바꿀 수도 없어요. 그리고 서핑을 잘하는 방법은 그 파도를 인정하고 그거를 타고 가는 겁니다. 근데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감정도 파도와 같아서 어떤 감정이 나한테 일어날지는 내가 통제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지 오히려 나를 통과해서 지나갑니다. 파도처럼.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것만 내가 받아들이고 부정적인 거는 막으려고 하면은 부정적인 파도가 칠 때 내가 버티려고 하는 거예요. 막고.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해수욕장에 가서 파도가 치면 거기서 서 있으려고 하면은 약한 파도는 견딜 수 있지만 조금만 센 파도가 오면은 서 있으려고 할수록 오히려 휘청거리고 떠내려가고 빠질 수 있습니다. 오히려 파도에서 내가 안정적으로 나를 지키는 방법은 튜브를 타거나 배를 타거나 서핑을 해서 자연스럽게 파도를 뛰어넘는 거예요. 흐름을 타는 거죠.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아이러니하게 억압하면 억압할수록 그 안에서 에너지가 커지고 그 큰 에너지로 나를 공격하고요. 자연스럽게 그래, 맞구나 라고 두면은 또 나를 훑고 지나갑니다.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런 방식으로 내 감정을 대하는 사람은 감정이 안정적이고 편안하고요. 한쪽만을 추구하면서 몰고 가는 사람은 그 한쪽이라는 게 긍정적일지라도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힘이 많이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지가 않고, 더더욱이 부정적인 거는 내가 웬만한 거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들은 억압하고 외면할 수 있었지만 진짜 삶에서 힘든 순간이 찾아와서 부정적인 감정이 막 몰아치는 순간에는 내가 이걸 다룰 수가 없어요. 그전에는 외면하고 억압하느라고 내가 대한 적이 없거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그러다가 집채만한 부정적인 감정이 막 나한테 파도처럼 몰려오면은 그거는 그냥 거기에 휩쓸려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참 자주 보는 케이스는 뭐냐면은 우리가 흔히 우울증이든 불안장애든 경험하면서 굉장히 큰 공포나 어떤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압도되는 사람들을 본다 치면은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을 때 원래 저 사람 맨날 부정적인 생각만 하더니 그렇게 부정의 끝을 달리는구나, 이렇게 오해하기가 쉬워요. 근데 전문가인 제 입장에서 많이 경험하는 거는 반대입니다. 오히려 긍정만을 추구했던 사람이 더 이상 내가 부정을 억압할 수 없는 상황, 한계에 차오르거나 아니면 상황적으로 내 감정이 부정적인 감정이 너무 클 때는 오히려 부정적인 감정을 평상시에 받아들이고 인식했던 사람보다도 더 큰 코가 다쳐요. 그래서 거기에 휩쓸려가고 내가 컨트롤을 못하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이 드는 대로 행동을 하는 식으로 악순환이 되고 그런 식의 파탄을 경험하게 되는 거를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거다라는 말을 저는 제일 싫어합니다. 좋은 게 좋은 게 아니라 내 마음에 있는 그대로가 좋은 겁니다.
감정의 파도를 타는 것과 안정적인 감정이 상반된 것처럼 느껴지는데 어떤 차이인 걸까요?
안정적이라는 거는 나의 마음인 거거든요. 굳이 비유를 하면은 파도 가운데 놓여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파도를 탄다는 거는 파도에 의해서 어느 정도 움직여줘야지 나라는 사람 자체는 파도에 휩쓸리지 않아요. 대나무의 비유와 똑같습니다. 대나무는 바람에 안 꺾이죠. 그 이유가 안 흔들려서가 아니에요. 바람을 타기 때문에. 센 바람이 오면 많이 휘청거리기 때문에 안 꺾이고, 그게 안정적인 거고요. 오히려 올곧은 나무는 큰 바람이 불면은 부러져 버리죠. 이거랑 똑같습니다. 사람도 자연스러운 다양한 감정들을 경험하는 거, 물론 그게 안정적이지 않아요. 그 순간에는 우울하고 불안하고 무섭고 짜증나고 예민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런 식으로 내가 적절히 반응하는 게 오히려 안정적인 내가 되는 길이고요. 오히려 그런 상황이나 여러 가지에 맞춰서 나를 조금씩 움직이고 적절하게 그것들 받아들이지 않고 싸그리 무시하고 나는 긍정적인 기만 할 거야 라고 strict하게 나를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것들은 지켜지는 느낌을 받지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요. 센 거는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이 결국에는 확 무너집니다. 그 끝판왕이 우울증으로 이어지는 경우들도 많고 극단적인 생각과 행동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아요.
감정을 잘 다루면 인간관계가 더 편해질 수 있을까요?
인간관계라는 거는 우리가 오해하는 게 있는데, 뭔가 좋아 보이는 사람, 뭔가를 잘하는 사람을 사람들이 매력적으로 느낄 것 같다라는 편견이 있어요. 물론 초면에는 어느 정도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죠. 외모나 어떤 사회적인 스킬. 하지만 인간관계라는 거는 한 번만 만나는 게 인간관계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 만나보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경험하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때 제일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매력 포인트는 뭐냐면은 자연스러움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랫동안 봤는데 저 사람이 괜찮은 것 같아. 그리고 그 사람 관계가 지속되는 그 사람을 봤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바로 그 사람은 자연스러워해요. 그 사람은 엄청나게 대단해, 엄청 좋아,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워. 왜냐하면은 자연스러움이라는 거는 상대방에게 굉장한 안정감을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편안하게 관계를 유지하고 맺을 수 있도록 연결을 시켜줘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인간관계, 뭐 사회생활도 인간관계, 인간관계라는 것 자체가 나의 어떤 스펙처럼 여겨지는 시대지만 잘 살펴보면은 인간관계의 핵심은 스펙이 아닙니다. 인간관계의 핵심은 내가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친밀감, 유대감의 욕구를 내가 만족하면서 누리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관계가 점점 점점 돈독해지는 것도 필요하고 관계라는 것 자체가 이제 계속 지속되는 것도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자연스러움을 내가 유지하는 거예요. 근데 자연스러움이라는 거는 내 감정을 내가 인식하고 그것에 맞춰서 행동할 때, 그렇다고 해서 이런 얘기를 드리면 많은 사람들이 그러면은 너무 이상한 사람이 되지 않을까? 자기 감정만 알고 감정대로 행동하는 사람은 이상해지고, 그렇게 이상해진 사람, 이기적인 사람, 자기만 하는 사람을 사람들이 좋아할까? 라는 오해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자기 감정에 충실한 사람은 절대로 다른 사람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중요한 거거든요. 나의 감정이 중요한 사람은 남의 감정도 중요하기 때문에 남한테 피해를 주거나 강요하거나 통제하려고 하지 않고 나의 감정에 중요한 만큼 다른 사람도 존중하게 되는 상호작용을 하게 되고요. 나의 감정을 인식하지 않고 남한테 맞춰서 좋은 척을 하려는 사람은 내 감정에도 진솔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내 감정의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도 오히려 존중해 주는 게 없어요. 겉모습만 보면은 나보다는 남을 위하는 것처럼 여기지만 그 핵심은 결국에는 내가 좋은 사람인 척 하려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의 감정 자체를 존중하는 마음은 없어집니다. 참 아이러니해요. 그래서 나를 먼저 중요시 여기고, 더 정확히 말하면은 나의 감정을 소중히 여기는 그 마음은 그대로 다른 사람의 마음을 소중히 여기는 상호 존중이 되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더욱더 성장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내 편과 가짜 내 편을 구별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인가요?
역시 내 감정입니다. 그 구분을 그 사람이 하는 행동, 이거는 내 편이고 저거는 남의 편이고가 아니라 순간에 내 감정이 어떠냐인데, 뭘 보셔야 되냐면은 내 감정이 저 사람이 나를 지지해주는 감정이 느껴지는가. 어떤 사람은 나는 진짜 너 편이야, 너 편이니까 하는 얘기야 하면서 말을 하는데, 말을 잘 들어보면은 조언인 것 같은데 그 조언이 진짜로 나를 위한 조언이라기보다는 자기 이득으로 가져가는 것 같아. 또는 자기 말을 내가 듣는지 안 듣는지를 또 나중에 확인하고, 자기 말을 들었을 때 자기가 우월감을 느끼려고 그러는 것 같아. 이런 느낌들이 다 있어요. 결국 그런 거는 나를 지지해주는 측면보다는 자기의 만족을 위한 거죠. 나를 지지해주는 관계는 뭐냐면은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나를 존중한다는 거는 나의 생각과 나의 감정, 내 마음, 나의 하나의 인격체로서의 나를 그대로 인정하는 느낌을 내가 받을 때 그 사람이 내 편인 거예요. 그래서 내 편이냐 남의 편이냐는 그 사람이 난 너 편이야 이런 얘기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듣는 내가 중심이 되어서 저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저 사람은 나를 지지해주는, 나를 그대로 인정해주는 사람인가에 대한 느낌이 있냐 없냐로 보시면 제일 맞을 가능성이 큰 것 같아요.
불편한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감정적으로 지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불편한 사람과 함께 있으면은 내 감정은 불편합니다. 불편함은 역시 나한테 다양한 감정을 일으켜요. 더 정확히 말하면은 불편하다는 것 자체가 이미 내 안에 다양한 감정을 일으켰다라는 증거예요. 그 감정들이 사람마다 다 있을 텐데 보통은 이 감정을 받아들이질 않습니다. 불편함을 내가 받아들였다가는 이게 티가 날 것 같아. 표정이나 말에. 그러니까 오히려 꾹꾹 숨겨요. 그러면 역시 숨기느라고 가리느라고 에너지가 엄청 듭니다. 텐션이 막 걸리는 거죠. 그 상태에서는 내가 당연히 지치죠. 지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치면 오히려 내가 꾹꾹 눌렸던 그 감정이 뚜껑이 열리듯이 수도꼭지를 막았다가 손을 떼듯이 폭발해서 나와요. 그래서 제가 흔히 경험하는 이제 케이스가 뭐냐면은 우리 직장에 또는 내 친구 관계에 불편한 사람이 있어. 근데 이 불편함을 티를 내면 안 돼. 그래서 이런저런 불편함, 나한테 불편함을 주는 여러 가지 행동들이나 말들이나 그런 것들을 절대로 티를 안 내고 꾹꾹 참아요. 그러다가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내가 불편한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되게 좋게 봐요. 되게 사람이 유하고 잘 이렇게 스며들고 좋은 사람인 것 같아 라는 기대를 계속 합니다. 근데 나한테는 그게 계속 쌓이는 거예요. 쌓이다가 결국에는 뚜껑이 터져버려요. 그러면은 상대방한테 엉뚱하게 폭발을 해버리는 거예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 이 사람 완전 내가 잘못 알았구나. 배신감을 느끼고 오히려 거기서부터 진짜 관계가 꼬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 관계가 자연스럽고 편안한 사람은 뭐냐면은 내가 불편하면 불편함을 그때그때 적절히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표현은 역시 표현을 하고 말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먼저 그 불편함을, 그 감정의 핵심을 받아들여야지 표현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어요. 힘을 줘서 안 하고 그냥 아, 이거는 좀 죄송하지만 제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건 제가 조금 부담이 돼서요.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안에 이거는 상대방이 내 기준을 넘어가는 거야. 경계가 사람마다 다 다른데 내 경계는 여기까지야. 근데 상대방은 넘으려고 그래. 내 상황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요 정도인데 상대방은 이거를 해달라고 그래. 불편해. 이런 거를 그대로 인식해야지 제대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처음에는 불편해요. 그리고 실망스러워요. 그리고 저 사람을 그렇게 막 좋게 보지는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관계라는 거는 한 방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쌓이다 보면은 저 사람은 믿음직해. 왜냐면은 나중에 엉뚱하게 뒤에서 호박씨까지 안 와. 괜찮은 척 했다가 나중에 배신 때리지 않아. 정말로 진솔하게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것과 아닌 것, 자기 판단에 어떤지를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신뢰가 쌓이게 되는 거죠. 그게 진짜 인간관계에서도 필요한 부분이고요. 비즈니스적인 부분에서도 신뢰라는 부분에 있어서 필요한 거고요. 근데 우리는 잘못 생각하죠. 신뢰라는 거는 좋은 이미지를 줘야지 신뢰가 되는 거예요. 아니죠. 진짜 신뢰는 있는 그대로를 자연스럽게 소통할 수 있는 부분이 신뢰의 감을 사람에게 제공해 주는 겁니다. 역시 신뢰 역시도 감정이라서 억지로 척하는 것은 저 사람 좋아. 근데 왠지 내가 설명은 할 수가 없는데 느낌이 좀 쎄해. 왠지 느낌이 조금 믿어도 되나 의심스러워. 이런 식으로 나의 감정에 영향을 주게 마련이에요. 그게 제가 계속 누누이 강조드리는 무의식적인 상호작용이라는 겁니다. 내가 의식할 수는 없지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느낌과 느낌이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내 느낌을 놓치지 말고 집중해라 라고 결국엔 똑같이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불편함을 이야기하면 인간관계 시작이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인간관계에 대한 편견 중에 되게 중요한 게 내가 잘하면 저 사람이 나를 좋게 볼 거야 입니다. 초면에 내가 불편함을 티내지 않고 좋은 모습만 보이면 저 사람이 나를 좋아해서 계속 나를 찾을 거야 라는 편견이 있어요. 근데 인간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케미입니다. 그냥 무의식적인 느낌이에요. 사람마다 어떤 내가 누구를 만나고 저 사람과 길게 연을 맺고 또는 뭐 비즈니스를 같이 하고 길게 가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봤을 때 그 사람이 왜 끌렸는지, 또는 인간관계의 한 중요한 부분 중에서 연인관계, 뭐 부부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이 내가 왜 끌렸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설명할 수가 없어요. 내가 머리로 생각하는 이상형과 안 맞는데 좋아. 그래서 사귀었고 결혼했어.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건 왜 그럴까요? 무의식적인 나의 감정이 움직여지는 거고요. 그거는 관계는 내가 좌지우지할 수 없는 거예요. 좋은 사람으로 보인다고 해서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누군가를 좋냐 안 좋냐를 판단할 때 잘 생각해 보세요. 저 사람이 나한테 잘해줘서 좋냐? 아니에요. 만약에 잘해줘서 좋은 거면은 그 사람이 좀 나한테 못해주는 순간에 그 사람이 싫어져요. 그렇게 나한테 어떻게 하냐, 겉에 있는 행동, 좋은 모습만 보이냐 마냐 이게 아니라 설명할 수 없는 굉장히 많은 요인들이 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에게 주는 만족감이 있습니다. 그거는 내가 컨트롤할 수 없다라는 확신을 가지시고 인간관계를 접근하는 게, 내가 가진 불안, 내가 조금만 밉보였다가는, 조금만 잘못했다가는 이 좋은 기회를 날려버릴 것 같아. 이 좋은 기회가 이어지지 않을 것 같아 라는 초조함을 어느 정도 극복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그런 초조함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상대방은 그것도 느껴요. 저 사람 뭔가 지금 위축되어 있구나. 저 사람 뭔가 약간 나를 바라는구나. 그러니까 갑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는 을이 되는 거. 이런 식으로 오히려 시작부터 관계가 수직적인 구조가 되는 가능성도 많습니다. 그래서 인간관계 핵심은 내가 모든 걸 컨트롤하고 계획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야겠다라고 생각할수록 꼬이고요.
나의 감정에 집중하고 자연스럽게 행동할 때 누구든지 나를 싫어할 수도 있고 누구든지 나를 좋아할 수도 있다. 그렇게 나한테 맞는 사람이 있긴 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이제 관계를 맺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통계가 있는데, 내 주변에 사람이 10명 있다 치면은 많은 사람들이 10명 다 날 좋아하길 바래요. 근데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10명 중에 7명은 나를 좋아하지도 싫어하지도 않고 그냥 저냥 무관심. 10명 중에 2명은 나를 좋아하고 10명 중에 1명은 나를 싫어하고, 또는 10명 중에 2명은 나를 싫어하고 10명 중에 2명은 나를 좋아하고, 뭐 이런 식으로 대략 비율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꼬이는 이유는 나를 싫어하는 10명 중에 한두 명 안 돼. 그리고 나에게 무관심한 10명 중에 7명 안 돼. 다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날 좋아하게 해야 돼. 라는 그런 집착이 크면 클수록 계속 말씀드리는 관계에서 일어나는 감정을 억압하느라고 힘이 많이 들어가고 그게 또 상대방한테 티가 나고 이런 식으로 악순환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인간관계의 키는 내가 쥐고 있는 게 아니다 라고 조금은 이 쥐고 있는 걸 좀 놓는 게 굉장히 불안을 자극하거든요. 하지만 오히려 놓았을 때 자연스럽게 오히려 관계가 풀리는 경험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인간관계에서 포장이 없을 수는 없을 텐데 어느 정도까지 해야 하는 걸까요?
적절한 레벨은 사람마다 달라요. 그리고 그 레벨을 점점 포장을 푸는 시간, 타이밍도 사람마다 달라요. 근데 사람마다 다른 걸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제일 중요한 거는 나한테 집중하는 겁니다. 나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관계에서 포장하지 말고 가면 쓰지 말라가 절대로 아니에요. 당연히 포장할 부분이 있고 숨길 부분이 있고 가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포장하고 가리더라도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는 내 본 감정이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본 감정에도 포장을 해버려요. 스스로. 내 마음속에서 포장을 해버려요. 내가 저 사람이 불편해. 좀 저 사람이 선을 넘은 것 같아서 내가 무시당한 것 같고 좀 싫어. 이런 느낌을 받았을 때 그 느낌 자체를 포장해버려요. 그거는 내가 마음이 열리지가 않아서요. 저 사람 좋은 사람이고 훌륭한 사람인데 내가 배가 부른 거야. 또는 내가 괜히 의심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내 감정 자체를 속에서 억압해버리는 게 진짜 큰 문제입니다. 이거 자체는 포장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하지만 사회적 상황에서 나의 수위대로, 관계의 수위대로 적절하게 포장은 할 필요가 있죠.
책에서 강조해주시는 감정일기는 어떤 측면에서 도움이 되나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 감정에 집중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딱 세 가지로 저는 말씀드려요. 제일 좋은 거는 돈 들이고 시간 들여서 개인 상담하는 거고요. 근데 여건이 안 되는 분들이 많죠. 두 번째로 강조드리는 거는 내가 진짜 믿을 만한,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한테 막 털어놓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의 감정. 내가 무슨 말을 하고 내 감정을 표현하더라도 나에 대해서 실망하거나 너무 나를 나쁘게 보거나 그럴까봐 내가 불안하지 않을 만한 믿을 만한 사람, 편안한 사람이죠. 근데 아쉽게도 많은 경우에 1번도 없고 2번도 없고 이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차선책으로 세 번째로 강조드리는 게 감정일기예요. 내가 그럴 만한 사람이 없을 때는 털어놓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털어놓는 거예요. 근데 그게 뭐야? 내 머릿속에서 이미 털어놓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머릿속에서 돌고 있는 거는요, 사실은 한쪽 방향으로 돕니다. 내가 뭔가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면, 짜증을 느끼면 짜증만 반복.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이런 식으로만 계속 돌고요. 근데 이거를 쓰면은, 쓴다는 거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 뭐 정리를 해가지고 이 짜증의 원인을 분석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쓰는 거 자체가 이렇게 실타래에서 실을 뽑듯이 내 마음속에 있는 다양한 복잡한 감정들을 쓰는 과정을 통해서 내 의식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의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감정은 우선은 무의식적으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의식으로 끄집어내야 되는데, 그 방법이 누군가한테 털어놓는 게 제일 좋은 거지만 차선책으로 쓰는 거를 통해서 무의식에 있는 그런 복잡한 감정들을 내 의식으로 끄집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때 진솔한 감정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감정일기 쓰면서 또 놀래요. 내가 이렇게 써봤더니 내 안에 있는 감정들은 너무 별로야. 훌륭하지가 않고 막 쓰레기 같아. 어떻게 저 사람을 보면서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지? 그래도 저 사람이 나한테 해준 게 어떤데? 뭐 부모님에 대한 감정일 수도 있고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에 대한 감정일 수도 있고 이럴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감정 역시도 쓰는 겁니다. 아, 내가 이런 감정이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죄책감도 있구나. 미안함도 있구나. 또 좋은 사람이 되고 싶은 그런 소망도 있구나. 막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다양한 것들을 내가 끄집어내서 인식하기 위한 수단으로 굉장히 훌륭한 게 감정일기고, 실제로 치료 과정에서도 많이 이렇게 권하고요. 뭐 예전에 가시나무라는 노래가 있죠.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그게 핵심입니다. 감정의 핵심. 우리가 그냥 머릿속에만 있을 때는 하나만 있는 줄 알아요. 나 지금 화가 나. 화만 있는 줄 알아요. 근데 이면에 있는 것들을 잘 살펴보면 화라는 감정은 표면적이고 속에 굉장히 다양한 감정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무시받는 것 같아서 수치심이 느껴져서 화가 나. 예를 들면 나만 혼자 따돌림 당하는 것 같아서 고립돼서 외로워서 화가 나. 또는 내가 이렇게 믿고 맡기던 그런 관계에 있는데 나를 배신한 것 같아서 배신감 때문에 화가 나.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노력해가지고 이걸 극복하고 싶었는데 막혀서 안 됐어. 좌절했어. 이 좌절감 때문에 화가 나. 근데 좌절을 아무리 극복하려고 계속 노력했는데 계속 실패해. 그러면은 아예 나는 이제 살 수가 없는 것 같은 무력감 때문에 화가 나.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많은 감정들이 있고요. 이 책에서는 이제 그 이면에 있는 감정들을 인식할 수 있도록 좀 돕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인공지능과의 대화도 감정일기와 비슷한 효과가 있나요?
저는 안 해봤지만 최신 연구가 있어요. 제가 아는 교수님이 그런 채팅 앱 AI를 활용해서 불안 장애나 불안이 많아서 힘든 분들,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그 과정을 통해서 불안이 내려가는 그 근거를 연구를 통해서 이제 밝혀낸 게 있거든요. 앞으로 이 분야는 굉장히 확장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근본은 똑같거든요. 내가 챗GPT 믿을만 하냐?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나를 판단하지 않고요. 중요한 건 뭐냐면 비밀이 지켜져. 아무도 몰라. 이게 새어나가질 않아요. 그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1대1 상담도 제일 중요한 게 비밀 보장, 믿을 만한 친구라는 것도 제일 중요한 게 이 얘기를 딴 사람한테 안 하는 거. 감정일기라는 것도 제일 중요한 게 이 일기장을 딴 사람한테 들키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비밀 보장입니다. 일기장이면은 열쇠를 확실하게 잠글 수 있는 도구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웹을 사용하거나 앱을 사용해서 비밀번호를 확실하게 걸든가, 그 과정이 나한테 안정감을 줘서 내 진솔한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하는 수단이 됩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을 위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사람은 생각보다 별로다. 별로인 이유가 뭐냐면 사람은 별로인 감정을 많이 가지고 있었으니까. 하지만 감정을 외면할수록 악순환되고 내 감정을 꼭 잘 관찰하면서 인식하셨으면 좋겠다. 모든 문제의 핵심은 감정이다 라는 얘기로 마무리 드리고 싶습니다.